먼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말씀하시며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사랑을 느끼게 하옵소서. 코로나19가 끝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계속되지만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신앙 고백하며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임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힘든 상황에 있는 온 인류와 대한민국과 한국교회와 힘겹게 살아가는 이웃들을 기억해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매일매일 이들을 위하여 15분씩 작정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